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70세를 넘어서도 여전히 행복하고 활기찬 인생을 꿈꿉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잘 늙어가는 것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일상생활 속에서 스스로 해낼 수 있는 능력, 즉 자립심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은 70세가 넘어서도 행복을 지켜주는 5가지 핵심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행복한 노년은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정신적, 육체적 독립성에 달려 있습니다. 70세가 넘어서도 이 5가지 능력을 유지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분명 행복할 것입니다. 첫 번째 능력은 혼자 힘으로 걸을 수 있는 자립적인 이동 능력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감소하고 관절이 약해지지만 적절한 운동을 통해 넘어지지 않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은 노년의 존엄성과 직결됩니다. 버스 한 정거장이라도 스스로 걸어 다니고 남의 도움 없이 외출할 수 있다는 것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 30분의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이 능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능력은 친구나 이웃과 꾸준히 만나는 사회적 관계 유지 능력입니다. 고독은 노년을 병들게 하는 가장 무서운 독소입니다. 70세 이후에도 정기적으로 사람들을 만나 대화하고 웃는 것, 모임에 참석하여 자신의 역할과 존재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발한 사회활동은 우울증을 예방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세 번째 능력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유지하는 인지 활동 능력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은 끊임없이 뇌를 쓰는 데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독서를 즐기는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멈추지 마십시오. 호기심을 가진 사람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네 번째 능력은 스스로 식사를 준비하고 관리하는 자기 돌봄 능력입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 본인 스스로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는 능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장을 보고 간단한 식사를 차려 먹고 약을 챙겨 먹는 일련의 과정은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독립성도 지켜줍니다. 이 능력이 곧 일상의 안정감을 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능력은 현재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심리적 회복 탄력성입니다. 인생 후반전에는 상실과 아픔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나간 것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알며 매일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마음가짐이 행복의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건강한 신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의 정치가이자 발명가였던 벤자민 프랭클린은 우리는 늙는 것을 멈출 수는 없지만 늙어가는 방식을 바꿀 수는 있다. 오늘 말씀드린 이 5가지 능력, 즉 걷기, 사람 만나기, 배우기, 스스로 돌보기, 감사하기를 일상에서 놓치지 마십시오. 이것이야말로 70세를 넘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간단하고도 강력한 비결입니다. 이처럼 유익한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